서울시 실거주 입주 가능한 급매물 중 이 점 팔억 하락한 급매물을 지금 공개합니다. 내 집 마련 급매 전문 급매왕입니다. 급매물은 먼저 발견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. 먼저 십이 매물입니다. 십이는 종로구 숭인동 종로 청계 에스테이트입니다. 이천구 년에 지어진 이백팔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우이신설선, 일 호선, 이 호선 이용이 가능한 신설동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일 킬로미터 내에는 육 호선 동묘앞역이 있습니다. 추가로 사 호선 동대문역, 오 호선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이 존재합니다. 초등학교는 오백 미터 거리에 있는 서울창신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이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, 현대시티 아울렛이 차로 십 분 거리에, 홈플러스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, 롯데백화점이 차로 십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서울특별시 동부병원이 차로 팔 분 거리에, 고려대병원이 차로 십 분 거리에, 국립중앙의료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, 서울대병원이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종로 청계 에스테이트 추천급 매물은 스물다섯 평 팔 층 매물로 최고가 구 점 칠오억에서 십오 퍼센트 하락하여 팔 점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. 최고점에서 일 점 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제 십 위를 살펴보았습니다. 뒤로 갈수록 더 좋은 실거주 급매물이 등장합니다. 다음은 구 위 매물입니다. 구 위는 중랑구 신내동 신내육단지 시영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어진 천육백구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육 호선 봉화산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추가로 경춘선 신내역, 칠 호선 먹골역, 경의중앙선 망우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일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GTX-B 망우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백사십 미터 거리에 있는 봉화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홈플러스가 차로 이 분 거리에, 하나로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, 엔터식스 코스트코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서울특별시 서울의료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, 원자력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신내 육 단지 시영 추천급 매물은 스물네 평 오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오억에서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팔억에 나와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이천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. 그리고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일 점 칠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팔 위 매물입니다. 팔 위는 강북구 미아동 벽산 라이브파크입니다. 이천사 년에 지어진 천오백팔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우이신설선 솔샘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추가로 사 호선 미아역이 존재합니다. 초등학교는 이백 미터 거리에 있는 미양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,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, 롯데백화점, 이마트, 현대백화점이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대한병원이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벽산 라이브파크 추천급 매물은 스물두 평 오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이억에서 이십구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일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이 점 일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번에는 칠 위 매물입니다. 칠 위는 관악구 봉천동 벽산 블루밍 일 차입니다. 이천오 년에 지어진 이천백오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이 호선 봉천역이 있습니다. 추가로 칠 호선 숭실대 입구역, 신림선 신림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이천삼십 년 서부선 서울대 입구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이백 미터 거리에 있는 구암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, 롯데백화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H 플러스 양지병원이 차로 십 분 거리에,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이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벽산 블루밍 일 차 추천급 매물은 스물세 평 중층 매물로 최고가 구억에서 이십사 퍼센트 하락하여 육 점 팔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이 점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다음은 육 위 매물입니다. 육 위는 성북구 길음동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입니다. 이천십 년에 지어진 천사백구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우이신설선 정릉역, 사 호선 길음역이 있습니다. 초등학교는 사백육십 미터 거리에 있는 미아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현대백화점 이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, 롯데백화점이 차로 십 분 거리에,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종합병원은 아쉽게도 없습니다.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 추천급 매물은 스물다섯 평 삼 층 매물로 최고가 십 점 육칠억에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하여 팔 점 삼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삼칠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제 절반 왔습니다. 다음으로 오 위 매물입니다. 오 위는 은평구 응암동 백년삼파크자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진 육백칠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육 호선 새절역이 있습니다. 추가로 삼 호선 녹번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칠백십 미터 거리에 이천삼십 년 서부선, 고양선 새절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사백사십 미터 거리에 있는 응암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동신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백년삼파크자이 추천급 매물은 스물세 평 칠 층 매물로 최고가 구 점 구억에서 이십사 퍼센트 하락하여 칠 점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이 점 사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번에는 사 위 매물입니다. 사 위는 구로구 구로동 구로주공 이 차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에 지어진 칠백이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 일 호선 구일역이 있습니다. 추가로 칠 호선 남구로역, 이 호선 대림역이 존재합니다. 초등학교는 사백십 미터 거리에 있는 구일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엔씨백화점이 차로 팔 분 거리에, 하나로마트 롯데아울렛이 차로 십 분 거리에, 아이파크몰 현대시티아울렛 이마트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고려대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, 구로성심병원이 차로 십 분 거리에, 명지성모병원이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구로주공 이 차 추천급 매물은 스물여섯 평 오 층 매물로 최고가 십 점 영구억에서 이십사 퍼센트 하락하여 칠 점 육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이 점 사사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다음은 삼 위 매물입니다. 삼 위는 동대문구 전농동 전농신성미소지움입니다. 이천오 년에 지어진 삼백팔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경의중앙선, 수인분당선, 경춘선, 일 호선 이용이 가능한 청량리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일 킬로미터 내에는 이 호선 신답역이 있습니다. 추가로 오 호선 답십리역, 육 호선 고려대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이백칠십 미터 거리에 GTX-C, GTX-B 청량리역이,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이천이십육 년 칠월 동북선 백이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육백육십 미터 거리에 있는 전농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 롯데백화점이 차로 이 분 거리에, 홈플러스가 차로 팔 분 거리에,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서울성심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, 서울특별시 동부병원 삼육서울병원 경희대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전농신성미소지움 추천급 매물은 스물세 평 칠 층 매물로 최고가 십 점 팔오억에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하여 팔 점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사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제 삼 위를 보았습니다. 그럼 일 위 실거주 급매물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드디어 이 위 매물입니다. 이 위는 양천구 신월동 신월시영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어진 이천이백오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이 호선 신정네거리역이 존재합니다. 초등학교는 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강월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, 홈플러스가 차로 십팔 분 거리에, 아이파크몰이 차로 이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서울특별시 서남병원이 차로 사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신월시영 추천급 매물은 스물네 평 팔 층 매물로 최고가 팔 점 오억에서 이십구 퍼센트 하락하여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은 무려 최고점에서 이 점 오 떨어진 매물입니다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대망의 일 위 매물입니다. 이 채널은 신생 채널이라 아직은 구독자가 적습니다. 빠른 시간 내에 유명한 부동산 채널이 될 테니 속는 셈 치고 구독 및 알림 눌러주세요. 여러분은 선구안이 있는 초기 구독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일 위 매물을 보겠습니다. 일 위는 금천구 독산동 롯데캐슬 골드파크 이 차입니다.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천칠백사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호선 금천구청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개발호재로는 칠백구십 미터 거리에 신안산선 시흥사거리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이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는 금나래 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가 차로 이 분 거리에, 홈플러스 하나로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, 롯데맥스 뉴코아 아울렛이 차로 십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희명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롯데캐슬골드파크 이 차 추천 급매물은 스물아홉 평 중층 매물로 최고가 십이 점 오억에서 이십이 퍼센트 하락하여 구 점 칠억에 나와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천일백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. 그리고 이 매물은 놀랍게도 최고점에서 이 점 팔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앞으로도 이런 아파트 급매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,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